무가 이제 비가 오고 난 다음이라서 여기서 초록초록해요. 해야 될 일이 이제 제초 작업. 비 오고 난 다음에 뽑아주는 제초 작업이 제일 잘 뽑히거든요. 제초 작업을 이제 끝냈으니까요. 여기 있는 흙이 흘러내리는 흙을 두둑을 높여주는 겁니다. 두둑을 이렇게 흙을 이제 정리를 해서 두둑을 이제 높였어요. 그럼 다음번에 이제 비가 와도 흙에 흘러내리지 않겠죠? 세 번째는 옆에 있는 이제 노란 잎, 얘는 이제 역할을 다해서 놔두면 썩습니다. 썩어. 썩으면서 잘 썩으면 상관없는데 곰팡이가 피더라고요. 그러면서 옆에 이제 영향을 미치니까 이렇게 다니면서 하나씩 선방제입니다. 선방제. 벌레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방제를 하면 유기농 방제는 잘 죽지를 않아요. 그래서 기피제 용도로 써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일주일간 한 번씩, 배추와 마찬가지로 여기다 이제 칼슘제를 같이 넣어줍니다. 무가 어, 아삭거리고 더 탄탄하게 자랍니다.